과일의 향들이 느껴지는 스타일. 이렇게 갈수록 좀 더 heavy해진다고. 치즈랑 같이 헤즐넛이랑 크래커랑 같이 드시면 맛있게 드시고.
감사합니다.
아, 나 내일 필라테스 예약했니?
그니까 축축한 채로 또 집에 가야 되잖아. 말이 되냐고. 출근합니다. 출근한다고 되게 오랜만에 말하는 것 같아요. 이번 주부터 좀 급격히 날씨가 네? 시원해져서 <laughs> 맨투맨 입었고요. 그때 뉴욕에서 여행하면서 샀던 맨투맨이라 약간 추억이 새록새록하네요. 바지는 새로 개시했어요. 이거 직구한 칼하트 카고 바지인데 너무 하얘가지고 못 입고 있다가 오늘 처음으로 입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머리가 좀 느끼한데 자를 때가 돼가지고 이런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기 나쁘지 않아서 이대로 좀 버텨보려고요. 그럼 나가보겠습니다. 길긴 기네 이 바지가. 떠피 떠피. 이렇게 입고 나가요. 안녕 여러분. 요즘 조금 작업 일정이 바빠가지고 근데 오늘도 똑같이 작업실 가고요. 어제는 작업실 이제 가기 전에 미국에서 만났던 잭씨를 만나가지고 잭씨가 주문한 거 전달도 해주고 같이 점심도 먹었는데 막 간식을 엄청 선물로 준 거예요.
짱 크고 짱 무거운 초콜릿인데 안에 블루베리가 들어있대요. 총 몇 킬로야? 한 1킬로 될 것 같은데. ELB? 아, 거의 1킬로네요. Nerds 라는 젤리랑 요즘에 이게 미국 초딩들에게 핫하다네요. 다른 맛 밀크 초콜릿 쿠키? 저 이거 안 먹어본 것 같아요. 이거 약간 그런 거잖아요. 엄마는 외계인 안에 들어있는 초코칩 같은 거. 초코볼, 초코볼. 제가 한때 미쳤었던 칩스 아호이를 줬네요. 이거 진짜 진짜 살찌는데. 고마워요. 고마워요. 안녕 여러분, 토요일이고요. 네, 출근을 합니다. 작업할 게 아직 좀 많아가지고 그래서 엄청 편하게 입었고요. 아침에 엄마 아빠가 좀 일찍 나가셔가지고 거실에서 요가도 하고 밥도 챙겨 먹고 커피도 마시고 여유롭게 나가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잘 다녀올게요. 와, 근데 진짜 진짜 많다. <laughs> 아니요.
좀 닫아드릴까요? 걸로 좀 해드릴까요?
저희 쿠스쿠스 튀김이랑 뭐였죠? 사워도우 빵이랑 얼린 포도 이렇게 할게요.
네, 해드릴게요.
네. 짠. 맞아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관광시키기.
한꺼번에 싹 다 올려야지. 너무 예뻐. 잘했어. 너무 예뻐.
<laughs> 잠시만요. 좋네.
근데 그게 있잖아.
웬일이야.
Oh my God.
이거 제 브이로그에 나와도 되나요?
아, 그럼요.
아, 오케이, 오케이.
남용하세요.
한복 체험하러 왔어요.
빨리 지나갈게요.
진짜 사람 많다.
그대로 와서 그래서 걔가 이렇게 살이 벌어진 거라고.
낙엽이 날아가네.
마요네즈 혹시 계란 베이스인가요?
이거 갈릭 소스일 거예요, 아마. 그만해. 모르겠는데? <laughs> 너무 웃기네.
금액을 넣어주십시오.
아, 이건 또 희귀한 광경이군요.
네.
저는 보증금 500원도 내야 돼요.
어머 어머.
안 주나?
안녕 여러분. 작업하러 갑니다. 이제 그 귀걸이 오픈했을 때 세일 주문건이 제작이 다 끝나서 좀 정상적인 작업 속도로 작업을 해도 될 것 같은 느낌이라 되게 마음이 편해요. 그래서 오늘도 편하게 이렇게 입고 작업하러 다녀올 예정이고요. 딱히 뭐 계획된 건 없습니다. 오늘은 일하고 집에 와서 운동 좀 하려고요. 약간 운동을 너무 안 했더니 얼굴이 점점 동그래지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운동 좀 하고 그럴 예정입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학교에서 작업하고 커피 사가는 것 같네. 화이팅. 어떡해. 들어올 거야? 아니, 어떡해. 지금 여기 다 들어와 있어요. 미치겠다.
사료도 잘 먹네. 얘가 조금 식탐이 강하다 그랬고 얘는 호기심이 좀 더 강한 느낌? 어머 어머. 엄마가 막 <laughs> 자기도 먹겠다고. 안녕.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나러 갑니다. 머리가 많이 길었어요. 지금 그래서 오늘 준비를 하다가 진작 좀 자를 걸 생각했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너무 산발이라 오늘 오랜만에 에센스도 발랐고요. 이 물결치는 이 머리가 제가 의도한 게 아니라 지들끼리 이러는 거거든요. 오늘 날씨가 되게 푹한데 저녁엔 또 추울까 봐서 따뜻하게 입었습니다. 반팔 캐시미어 니트에 빈티지 가디건 친구들한테 선물 받았던 거 오랜만에 입었고요. 귀걸이! <laughs> 이거 골드 도금 버전인데 착용샷을 보여드린 적 없어가지고 아무도 골드 도금 버전을 주문하지 않으셨어요. 근데 이제 제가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 끼고 나가볼까 합니다. 그리고 제 친구들 중에 웜 톤 친구들이 분명 있을 거기 때문에 한번 착용을 시켜보고 어떤지 제가 사진 좀 찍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나가보겠습니다. 아니, <laughs> 이 바쿠도 들고 가야 돼요. 골드.
오늘 나 왜 약간 갸름해 보이지?
오. 아니야, 나름 우리 가상의 초도 불어야 된다고.
아, 내가 여기가 하트 맞아. 아, 내가 아까 이 뚫린 데가 엄청 아래야.
근데 봉서도 약간 아래 돌아가지고.
그러네. 예쁘다. 우리 갑자기 운동하고 와갖고 그래. 아, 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해주세요. 찍었어?
바로 드셔도 된대요.
냄새 좋다.
여기 향수 되게 좋았는데. 이것도 이거 뉴욕 거. 다 미국 향수만 있네. 어때?
쌉싸래요.
좋은데, 잠깐만. 근데 음악이 잔잔해서 좋은걸?
여기가 그냥 두 가지 섞여서 만든 거예요. 부드럽고 세지 않은. Can you find some place? You like sour? You like on the rock? You like
안녕 여러분. 10월 말에 어느 금요일이고요. 전 지금 종로를 들렀다가 연주님을 만나서 같이 점심을 먹고 출근하려고 하고요. 백팩 이렇게 들고 나가는데 나가서 컴퓨터로도 좀 해야 될 일이 있어가지고 오랜만에 컴퓨터까지 챙겨서 나가보려고 합니다. 뭐가 무슨 김밥인지 모르겠네요.
고기.
이게 야채, 이게 박꼬지, 이게 떡볶이.
이게 박꼬지. 계란이 두꺼운 거 보니까. 아니 근데 진짜 메뉴 추천을 안 해줬네.
그러니까요.
네.
너무 안 찍어놔서 문제야.
그 내가 맨날 해도
그니까요.
어. 그래서 나도 요즘에 그냥 생각하고 찍는 거야.
맨날 찍은 걸. 그러니까.
안 그러면 내가 아무리 해도 선생님.
아무도 몰라. <laughs> 나만 하고 다녀.
그니까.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신기해라. 그래. 머리를 묶어라.
뭔가 본격적인걸? 가보자고.
그러게. 어, 깜짝 놀랐어.
인중이 아주 촉촉해.
선크림이 녹아내려가.
<laughs> 거울이잖아. 멋있지 않아? 그니까. 와. 진짜 5분이었네. <laughs> 아, 5분까지는 아니고 한 7, 8분 걸렸을 것 같아, 내 생각에. 그 아저씨는 <laughs> 거의 도인 아니냐고.
거의 매일 오는 거지.
<laughs> 5분이면 뛰어가야 될 것 같았는데? 씻고 가야겠다, 그러면. 와. 아니, 경사가 너무 급해서 진짜 땅만 보고 걷다가 못 보고 지나칠 뻔했네.
난 줌으로 해서.
응. 어때요? 맛이 좋아?
맛있다.
머리를. 심하네? 스멜. 잘 먹겠습니다.
근데 이것도 괜찮아. 이거 부암동은
절대 안 보이네.
완전 조합이 미쳤다.
귀엽다.
이거 뭐야? 이거 먹어? 골뱅이를 안 먹어서 그런가? 어머, 여기도 예쁘네.
간식. 드세요, 드세요. 머리가 왜 이럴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은데 평일이지만 하루 놉니다. 지난번에 제가 한복 체험을 한 것처럼 오늘도 저의 외국인 친구가 <laughs> 한국에 와가지고 같이 하루 보내는 날이거든요. 근데 너무나 완벽한 루트를 계획해놔서 벌써 기대가 됩니다. 같이 제가 좋아하는 곳도 가고 친구가 가고 싶은 곳도 가고 맛있는 것도 먹고 쇼핑도 하고 그럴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애매하게 추운 것 같아서 저도 애매하게 따뜻하게 입었고요. 전 근데 사실 지금 종로 가요. 일을 마냥 놓을 순 없어서 종로 들러서 일 하나 처리하고 그러고 이제 친구 만나서 오늘 하루를 즐겁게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기록해보도록 할게요.
승객 여러분께서는
알겠어요. 얼굴 거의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지금 이모 집인 거예요?
이모 집 너무 멀어서. 오, 멋진 곳이야, 여기.
가을 같아요. 가을이었다.
응, 좋아요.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미숫가루. 어. 오케이. 나와 cheers를 할 수 없다니 너무 슬프네요.
된장국 주면서 먹을까?
<laughs> Cheers. Cheers. 너무 맛있어요.
이게 황석지 뱃살이고,
나름 이만큼을.
이제 좀 더 싸야 되는데?
아, 그래요?
어차피. 짜라란.
방이 완전 난장판이네. 미세먼지도 심하고 날씨도 푹 해가지고 이렇게 챙겨 입고 나가려고 합니다. 작업실 가려고 가방도 메고 다녀올게요.
늦었어, 늦었어. <laughs> 아.
추천으로 알게 되셨던 건가? 막 그,
둘 다 이렇게 끝내버렸어. 비가 오나? 뭐가 떨어지는데? 이게 꼰파냐? 그리고 이게 피에노. 이슈. 다들 은은하게 따라 부르고 있어. 이거 먹어봤어? 어때? 아직? 나 먹어볼게. 그래?
이런 걸로 가야 되지 않을까? 서울시간, 1시간 이런 거? 나 아무것도 안 먹고 왔어. 나 물도 안 마셨어.
나 먹고 왔는데?
난 바나나 하나.
나도 빵 한 쪽 먹고 왔어.
드디어 계란 삶아왔어.
어머, 어머.
진짜로? 먹어도 돼? 너 다 먹어. 나도 있어.
<laughs> 아, 그걸로 보는구나, 고도로.
공부한 고도가 나가 있거든요.
다 와버렸다. <laughs> 그래. 내려갑니다. 조심해서. 무서워. 근데 사진으로는 예쁜 게 잘 안 나와. 멋있는데. 궁금하네.
늘어났어. 234번이야.
야.
어때, 괜찮아?
진수성찬이구만.